자, 직접 가나요?
크로스 올려줍니다.
오!
자, 김대원, 김대원 꺾어주고 반대편.
자, 반대편 있어요!
자, 김대원 자, 올려줍니다. 헤더!
다양한 걸 시도할 수가 있어요.
김대원 낮게 아, 들어갔어요.
결국에
이 대 영. 김대원, 이정협, 양현준이 나섭니다.
네, 여기에 김대원 선수가 올 시즌 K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공격 자원들 가운데 한 명이거든요.
상대적으로 비교적으로 상대하기 쉬운 오늘 이 강원을 잡아야. 자, 흘려주고 케빈이 쫓아갑니다.
자, 네, 그러나 역시 윤빛가람 최영준이, 오, 이게 이게 지금 어,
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측면에서 공격 전개하고 있는 제주였는데 강원이 뺏어냈습니다.
네.
자, 걷어낸 공이 김대원에게 갔고
자, 여기서 이제 빠른 역습이 강원이 가능할까요?
김대원, 김영빈까지 높게 올라있고 올라옵니다.
저, 잘 들어오는데요. 네, 오, 아직 있어요.
헤더 뒤로 갔어요. 잡아놓고 왼발 슈팅.
아,
자, 김대원 공 잡고 돌아섭니다.
어, 돌았습니다.
스피드가 있어요. 왼쪽 드러내고 있는 김대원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반대편, 반대편.
김대원 높은 위치 올라옵니다. 자, 김대원 크로스 올려줍니다.
자, 직접 가나요? 오!
자,
발을 그래도 잘 뻗었었는데요.
자, 여기서 스피드로 완전히 수비수를 따돌려놓고 돌파했던 김대원입니다.
네, 김대원 선수를 저렇게 돌아서도록 해주면은 제주는 상당히
끝이 모자랐던 발끝이었습니다.
해야 되는 거죠.
자, 왼쪽에서 낮게 찔러줍니다. 이어받았고 김대원 돌아섭니다. 뒤쪽으로 짧게 내주고. 자, 침투했던 링을 봤습니다만 수비수가 읽어냈습니다. 김대원 자, 올려줍니다. 헤더! 들어갔어요!
케빈 선수도 있고 강원의 큰 선수의 숫자가 제주보다는 좀 앞서다 보니까 뒤쪽에 있는 선수,
어, 납니다. 딸링!
아, 네.
아. 자, 김대원의 돌파. 자, 부딪혀봤지만 그대로 돌파합니다.
자, 이거 이게 지금 강원이 노리는 바로 그 상황.
자, 김대원 넓은 공간 그대로 갑니다. 김대원, 김대원 꺾어주고 반대편.
자, 반대편 있어요.
자!
쪽이 약간 닿았나요? 자, 이 방해를 뚫고, 자, 김대원 특유의 아주 폭발적인 돌파였습니다.
네, 첫 번째 역습 장면. 또 이게 빗맞는군요.
아, 어, 자,
이해할 필요는 있겠고요. 김대원 걷어낸 공 이정협 내주고 케빈 받았습니다. 케빈 띄워주고 다시 한번 왼쪽 측면 김대원에게 연결 잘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김대원 어게인. 자, 김대원, 김대원, 김대원 이번에는 이번에는 직접, 아, 네.
자, 똑같은 상황. 김대원, 김대원, 김대원 접어놓고 김대원. 아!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근데 본인이 슈팅을 하려고 지금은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아, 김홍규, 예, 쪽으로 김봉수 깔아줍니다만, 네, 또 김대원입니다.
치고 들어가면서, 네, 네, 자, 이러면은 김대원이에요. 네, 지금 김봉수 올라갔고 링도 중앙에 있고, 자, 여기서는 골키퍼가 처리해요.
자, 앞쪽으로 보내줍니다. 골키퍼 줍니다. 이번엔 왼쪽 전환 김대원 공 살려놓습니다.
저,
김대원 앞쪽으로 짧게. 강원과 위기의 제주.
네, 강원은 지금 다양한 걸 시도할 수가 있어요.
김대원 낮게 아! 들어갔어요.
결국에 네.
이 대 영!
자, 여기서 워낙에 지금 좋은 위치였고,
아, 지금 또 김영민 선수를 맞고
네, 건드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아, 기가 막히게 돌려놨습니다.
김영빈의, 와, 김영빈의 백힐킥. 네.
자, 다시 한번 왼쪽 측면 허물고 있...
발샤, 갈레고, 그리고 남아있는 김대원 선수.
네. 자, 김대원에게 갔어요. 왼쪽 측면.
자, 지금은 숫자 싸움도 돼요, 강원이.
자, 중앙과 오른쪽에 동료들도 있습니다. 김대원, 발샤를 선택. 발샤.
그래서 네,
자, 아직 박스 근처입니다. 문전앞 혼자 상황. 공 빼냅니다. 김대원 짧게 빠르게 원터치. 가운데서 서민.
선수를 만들어낼 생각을 해야죠.
다시 김대원 공단했습니다. 자, 앞쪽으로 내주고 어, 발샤 있어요.
자, 발샤!
앞쪽에 수비 없습니다.
자, 자, 발샤 대 김동준.
발샤, 발샤, 발사!
자, 네.
아하, 되는 겁니까?
자, 지금 뭐 제
파이널 A로 가는 팀은 육 위는 강원입니다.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지금 강원이.
자.